살면서 커플링 한번도 안해봤는데 정상입니다. 장난처럼 하던 어린 연애 때도 안 해봤다. 커플링 하는 건데 보통 요즘에 링 자체를 안 해요. 근데 이제 약 결혼 같은 거 할 때 링 같은 거 하죠. 근데 커플링에 너무 좀, 어, 집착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아직도 커플링은 약간 어떻게 보면 드라마 같은 데서나 남은 것 같아요. 커플링 하시는 분들 거의 없다. 아예 없다라고 봐도 돼요. 근데 왜냐하면 이거는 이유가 있는 게 약간 목걸이가 유행을 하면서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그 혹시 반클리프 아펠 그 목걸이가 유행하면서 클로버 문양인가요? 그러면서 이제 반지 대신 커플링을 받겠다는 분들이 확실하게 늘어났고, 아, 반지 대신 커플링, 그러니까 목걸이, 목걸이를 받겠다는 게 늘어나면서 링이 안 팔린다고 제가 직접 들었어요. 저기 신세계, 신세계 백화점이었나요? 어디 갔는데 링이 없는 매장도 있어요. 링 이렇게 전시만 해놓고 실제 사이즈를 안 가지고 있는데 왜 그러냐 했더니 요즘 다 목걸이 산다 해가지고 링 자체의 매출이 거의 없다고. 그게 이제 정상이다. 왜냐면 결혼을 하는 분들보다는 목걸이 사시는 분이 당연히 많을 거 아니에요. 결혼할 때만 링을 맞추니까. 약간 그 산업의 움직임이 바뀌었다.